즉 국제사법재판소가 쟁송적 관할 사건이건 권고적 관할 사건이건 불문하고 대규모 인권 침해나 기후위기와 같은 공동의 이익이 문제되는 대체적 의무 위반 사건에서 직접 피해국이 아닌 모든 국가들이 적극적으로 사법 절차를 추동하는 현상이 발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새로운 형태의 소송은 배타적 주권 개념을 바탕으로 양자적 계약관계에 기반하여 개별 국가의 이해관계를 조율하는 기능만을 예정하고 설립되었었던 전통 국제법상 분쟁 해결 메커니즘에 상당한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변화가 야기하는 불협화음에 국제사법재판소를 비롯한 다양한 국제사법기구들이 어떻게 대응해 나갈지는 앞으로 지켜봐야 할 일입니다. 다만 새로운 도전에 야기하는 질문이, 이런 새로운 도전이 야기하는 다양한 질문에 국제사법기구 구성원들과 여러 국제법 주체들이 대응해가는 이 역동적 과정이 국제공동체 전체가 공유하는 공동의 이익 실현에 이바지하는 방향이기를 기대해봅니다. 국제사법재판소가 공익소송의 장이 되고 있는 또 다른 지표로 제삼자 소송 참가 절차의 활용이 활발해지고 있는 현상을 꼽을 수 있습니다. 어, 소송 당사국이 아닌, 즉 원고와 피고가 아닌 제삼국이 아이씨제이에 이미 진행 중인 소송에 참가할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아이씨제이 규정 제육십이 조 절차라고 불리는데요. 이 제육십이 조 절차에 따르면 아이씨제이에서 이미 진행 중인 사건의 결정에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법률적 이해관계가 있는 국가는 참가 신청을 해서 재판소가 그 참가 신청을 인용하는 경우에 어, 이미 진행 중인 소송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 이를 제육십이 조 절차라고 하고요. 둘째로 아이씨제이 규정 제육십삼 조 절차가 있습니다. 이 절차는 다자조약의 해석이 문제된 사건에서 해당 다자조약의 다른 당사국이 어, 해당 다자조약의 해석으로 인해 어, 영향을 받게 되는 경우 어, 참가를 신청해서 참가하는 경우입니다. 이 중 제육십이 조의 경우 소송 참가가 소송 자체에, 소송 자체의 대체 수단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재판소는 신청국이 소송 참가의 필요성을 높은 수준으로 입증할 것을 요구해왔습니다. 반면에 제육십삼 조, 즉 다자조약의 해석이 문제된 사건에서 소송 참가하는 절차는 신청국이 협약 당사국 자격만 있으면 권리로서 참가할 수 있다는 점에서 양자는 차이가 있습니다. 최근 공익소송이 국제법 질서에서 발전하면서 제육십이 조 절차와 제육십삼 조 절차가 모두 활발히 활용되고 있는데요. 그 양상과 함의에 많은 국제법 학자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먼저 제육십삼 조 절차, 즉 다자조약의 해석이 문제된 사건에서 활용하는 절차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제육십삼 조 절차에 따른 소송 참가가 특이할 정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권협약 위반이 문제된 사건에서 분쟁의 한쪽 당사국을 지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주로 원고인데요.
주로 원고를 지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여러 협약 당사국들이 대거 소송에 참여하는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예컨대 이천십구 년에 개시됐던 감비아 대 미얀마 사건에서 칠 개국이 제육십삼 조에 따른 소송 참가를 하였고요. 이천이십이 년 우크라이나 대 러시아 사건에서는 역대 최대 규모인 삼십이 개의 집단 살해 협약 당사국이 제육십삼 조에 따른 소송 참가를 해서 주로 우크라이나만 지지하는 발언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재판 절차가 너무 심하게 지연되고 형평성 문제 등 절차적 어려움이 제기될 정도였습니다. 한편 제육십이 조 소송 참가 신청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니카라과가 아이씨제이에 제출한 이미, 이미 진행 중이던 남아프리카 공화국 대 이스라엘 사건에서의 소송 참가 신청이 매우 특기할 만합니다. 니카라과는 이미 진행 중인 남아프리카 대 이스라엘 사건에 소송 당사자로서 참가하게 해달라는 신청을 했는데요. 이것은 사실 국제사법재판소의 역사에 비춰볼 때 매우 이례적인 시도였습니다. 이게 왜 이례적인 시도였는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는 먼저 약간의 배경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니카라과가 참가 신청의 근거로 삼은 이 제육십이 조 소송 참가 절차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사건의 결정에 의해 영향을 받는 법률적 이해관계가 있는 국가가 소송 참가의 필요성에 대해 높은 수준의 증명을 한 경우에 예외적으로 허용되는 절차로 규정상으로는 소송의 비당사자로서뿐만 아니라 소송의 당사자로서의 참가 신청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사실 이제 실제 실무를 보면 아이씨제이는 설립 이래, 국제사법재판소는 설립 이래 지금까지 제육십이 조에 근거한 소송 참가 신청 열 건이 있었는데 그 열 건 중 단 세 건에 대해서만 그것도 소송의 비당사자로서의 참가만 허용했습니다. 즉 아이씨제이가 국제사법재판소가 제삼국이 이미 진행 중인 소송의 당사자로서 소송에 당사자로서 참가하도록 허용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즉 니카라과의 신청은 성공 확률이 매우 희박한 시도를 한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실 니카라과는 집단살해 협약의 당사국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니카라과는 사실 더 쉬운 아까 다자조약 해석이 문제되는 절차를 활용해서 소송 참가를 할 수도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단살해 협약 당사국인 니카라과가 상대적으로 쉽게 소송 참가를 권리로서 할 수 있는 제육십삼 조 절차를 활용하지 않고 굳이 제육십이 조를 내세우며 그것도 소송 당사자로서 참가를 신청한 까닭은 무엇이었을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관련해서 니카라과가 소송 참가를 신청하면서 집단 살해, 아까 제가 질문 일, 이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 남아프리카 공화국 대 이스라엘 사건은 집단 살해 협약에 따른 의무 위반이 문제된 사건이었는데요. 이 소송에 니카라과가 소송 참가 신청을 하면서 집단 살해 협약에 따른 의무가 모든 국가에 대해서 부담하는 대세적 의무이기 때문에 제이십육 조 상의 법률적 이해관계를 가지는 당사자로서 니카라과는 소송에 이미 진행 중인 소송에 참가를 할 수 있다는 주장을 하였다는 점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제사법재판소가 단 한 번도 제육십이 조에 근거한 소송 참가에 관해서 이러한 당사자로서 참가를 주장하는 이러한 주장을 인용한 적이 없다는 점에서 니카라과는 대세적 의무에 기반한 소송 참가의 새로운 법리 형성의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서 질문 일과 이에서 직접적 피해국이 아닌 남아프리카가 이스라엘을 상대로 원고 적격을 인정받을 수 있게 된 것의 함의에 대해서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런데 니카라과는 이미 진행 중인 남아프리카 대 이스라엘 사건의 당사자로서 추가로 소송 참가를 하게 해달라고 주장하면서 아이씨제이가 아까 남아프리카에 대해서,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대해서 대세적 의무 위반 사건, 이러한 사건에서 피해 당사자가 아닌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원고 적격을 인정했다면 다른 모든 집단 살해 협약 당사국에 대해서 이미 진행 중인 소송에 소송 당사자로서 추가로 참가할 수 있게 해주는 것도 인정해야 한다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국제법리적으로 볼 때 이에 대해서는 아이씨제이, 즉 국제사법재판소에서 원고 적격을 인정한 근거가 되는 법률적 이해관계 유무 테스트와 제삼자 소송 참가 허용의 근거가 되는 법률적 이해관계 유무 테스트가 법적으로 같은 성질의 테스트인가에 대해서는 의문의 여지가 여전히 있습니다. 아직은 국제법 학자들 사이에서 양자는 다른 성질의 테스트이기에 별도 판단이 요구된다는 견해가 많이 있기 때문에 아이씨제이가 지금, 아이씨제이 국제사법재판소가 지금까지의 선례를 모두 뒤집고 니카라과의 신청을 수락할 가능성이 높다고만 낙관하기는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설사 국제사법재판소가 니카라과의 이번 소송 참가 신청을 수락한다 하더라도 향후 절차 운용에 있어서 법리적으로 불분명한 부분이 산재해 있습니다. 특히 니카라과가 제육십이 조에 따라 소송 당사자로서 만약 참가를 하게 된다면 구체적으로 소송 과정 중에 무엇을 입증해야 되며 어떠한 절차상 권리를 누리게 되는지가 불분명합니다. 왜냐하면 한 번도 이런 사례가 없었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법리적 난제들을 설사 아이씨제이가 하나하나씩 해결해 간다 하더라도 니카라과가 이런 식으로 소송 당사자로서 추가 참가를 하는 것이 소송 경제 측면에서도 효과적인지라는 의문도, 의문과 우려가 제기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니카라과 소송 참가 신청이 소송 당사자로서의 참가 신청이란 점에서 현재 진행 중인 소송 절차를 지연시킬 거라는 점은 명백해 보입니다. 니카라과가 당사자로서 소송 참가를 할 경우 니카라과는 소송 당사자가 누리는 모든 절차상 권리를 부여받게 됩니다. 이는 모든 절차에서 변론서를 제출할 권리, 모든 관할권 및 본안 쟁점에 관한 구두 변론권, 임시재판관을 임명할 권리 등을 모두 포함합니다. 니카라과가 이러한 절차상 권리 행사를 모두 하겠다고 할 경우 이는 불가피하게 소송 절차를 상당히 지연시킬 것입니다. 게다가 니카라과가 소송 참가를 추가로 한다고 해서 이미 진행 중인 남아프리카 대 이스라엘 소송 결과에 유의미한 영향을 미칠 가능성도 미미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니카라과가 원고인 남아프리카 공화국과 공유할 수 없고 오직 자신이 당사자로서 참여해야만 제시할 수 있는 중요 증거를 가지고 있다고 볼 만한 정황도 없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상기한 법리적, 아니, 그러니까 법리적 난제와 소송 경제적 측면에서의 우려가 많다고 할 수 있죠. 근데 이러한 것에도 불구하고 니카라과의 이러한 독특한 행보가, 이례적 행보가 팔레스타인이 처한 상황에 대해서 국제적 관심을 높이고, 어, 더 제고하고 있는데 이바지하고 있다는 점은 부정하기 힘들어 보입니다. 특히 세계에서 가장 첨예한 분쟁을 국제법적으로 해결하는 주요 무대라고 할 수 있는 국제사법재판소에서 팔레스타인인들이 겪고 있는 폭력과 공포가 다른 모든 국가들이 법률적 이해관계를 가지고 소송, 소송에 참가할 수도 있는 당사자임을 상기시키는 기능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모든 국가가 이 사건에 대한 이해관계가 있다는 점을, 어, 강조하고 환기시키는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다고는 보입니다. 다만 그러한 기능이 굳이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씨제이 규정 제육십이 조 절차에 따라 당사자로서 소송 참가를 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하는가는 앞으로 법리적 타당성 측면에서 규명되어야 할 과제로 보입니다. 그러나 아까, 어, 직접적 피해국이 아닌, 어, 국가들의 원고 적격이 인정되는 것과 또 다른 모든, 어, 국가들이 제삼자로서 이미 진행 중인 소송에 또 추가로 참가할 수 있는 것까지, 어, 인정되고 또 활발히 활용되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많은 법리적 질문들이 제기되고 있다는 것 또한 국제법 질서에서 공익소송이 발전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최근 들어 활발하게 전개되고 있는 공익소송의 흐름이 국제법 질서에서 반짝 유행으로 지나갈 것 같지 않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지금 아시, 아, 앞서 말씀드린 국가와 국가 간의 쟁송적 사건뿐만 아니라 아이씨제이의 권고적 사-, 관할 사건에서도 특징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이씨제이는 국가 간 분쟁을 해결하는 국가 간의 쟁송적 사건에 대해서 판단하는 기능을 할 뿐만 아니라 유엔 총회 등 많은 국제기구들이 국제법에 대해 묻는 중요 질문에 대해 권고적 의견을 제시하는 기능도 하는데요. 후자의 이 권고적 사건에서도 어, common interest, 공동의 이익에 관한 문제에서 여러 국가들이 집단적으로 아이씨제이에 와서 의견을 개진하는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예컨대 이천이십사 년 팔레스타인 점령지에서의 이스라엘의 정책 및 관행에 따른 법적 결과에 관한 권고적 사건에서도 오십이 개국이 참가하여 의견을 개진하였었고요. 이천이십삼 년에 게시된 기후변화에 대한 국가의 의무, 즉 기후변화에 대해서 국제법상 국가들이 어떠한 의무를 부담하는가를 묻는 권고적 사건에서는 구십 개국이 넘는 사-, 국가들이 와서 의견을 개진하였습니다. 즉 국제사법재판소가 쟁송적 관할 사건이건 권고적 관할 사건이건 불문하고 대규모 인권 침해나 기후위기와 같은, 어, 공동의 이익이 문제되는 대체적 의무 위반 사건에서 직접 피해국이 아닌 모든 국가들이 적극적으로 사법 절차를 추동하는 현상이 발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공익소송 발전 양상에 대해서 평가는 다양할 수 있습니다. 어, 이것에 대한 찬반 여부를 떠나서 전쟁과 집단 학살, 중대한 인권 침해, 기후 위기와 같은 글로벌 위기가 계속되는 한 이러한 형태의 소송이 더욱 활발해질 것이라는 점은 어렵지 않게 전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형태의 소송은 배타적 주권 개념을 바탕으로 양자적 계약관계에 기반하여 개별 국가 이해관계를 조율하는 기능만을 예정하고 설립되었었던 전통 국제법상 분쟁 해결 메커니즘에 상당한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변화가 야기하는 불협화음에 국제사법재판소를 비롯한 다양한 국제사법기구들이 어떻게 대응해 나갈지는 앞으로 지켜봐야 할 일입니다. 다만 새로운 도전에 야기하는 질문이, 이런 새로운 도전이 야기하는 다양한 질문에 국제사법기구 구성원들과 여러 국제법 주체들이 대응해가는 이 역동적 과정이 국제공동체 전체가 공유하는 공동의 이익 실현에 이바지하는 방향이기를 기대해봅니다. 네, 감사합니다.